세상에 뭐 모든 말 다 듣고 살면 못 살아요. 그냥 안 좋은 말은 그냥 흘려듣고 좋은 말은 그냥 반갑게 맞이하고 그렇게 살면 되죠. 안 좋은 말은 그냥 문 밖에서 아주 그냥 손절해 버리세요. 그거 내 귀 안으로 가지고 들어와서 내 마음 안에까지 다 이렇게 시적게 하면 골치 아프거든요. 안 좋은 말 들을 수도 있죠. 그건 하는 사람 자유니까. 하나의 사물을 보고도 다 각자 보는 각도가 각도에 따라서 다 달리 보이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에 대해서도 다 각자 다른 느낌을 가질 수 있어요. 그건 뭐 그 사람의 견해니까 내가 관여할 바가 아니니까. 누가 나를 좋게 말하든 누가 나를 나쁘게 말하든 그런데 이렇게 구애받을 필요가 없죠. 나는 그냥 나로 남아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남들의 칭찬하고 남들의 비난에 끌려다니면 이건 나로 남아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는 나, 본래의 나로, 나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으면 됩니다. 아, 별을 사랑하는 나, 또 꽃을 좋아하는 나, 그리고 마음이 부드러운 나, 뭐 이렇게 남아있으면 되죠. <laughs> 그리고 그게 뭔 상관이 있겠어요. 그 부처님 당시에도 부처님을 아주 막 모질게 욕하고 막 이런 사람이 있었나 봐요. 근데 부처님 지나가시는데 아난을 데리고 막 부처님 향해서 막 욕설을 퍼본 거예요, 이 사람이. 그랬더니 막 동네 사람들이 막 뭐라고 했겠죠. 저렇게 커다란 스승을 보고 네가 무슨 짓을 하는 거냐 막 이제 야단을 쳤겠죠. 그리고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 부처님 앞에 와서 탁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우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괜찮다. 나는 어제의 일은 다 잊었다. 그리고 네가 욕을 했어도 나는 들은 바가 없다. 괜찮다. 그리고 용서를 하시니까 아난이 옆에 있다가 묻는 거예요. 부처님, 어저께 스승님께 그렇게 심하게 욕을 했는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용서가 됩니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난아, 어저께 욕을 하던 저 사람과 오늘 내 앞에 와서 참회하는 이 사람의 모습이 같은 것이냐 다른 것이냐? 다른 것입니다. 그렇다. 어제 욕을 했던 사람은 오늘 참회하는 이 사람이 아니다. 어제 욕한 사람은 어제의 사람이고 오늘 내게 와 이렇게 참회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어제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일리 있잖아요. 우리는 누가 막 나를 욕하면 다시 화해의 손길을 내밀어도 화해의 손을 안 잡아요. 왜냐하면 이 욕했던 사람이 화해의 손길, 욕했던 사람이 화해의 손길을 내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욕했던 사람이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부처님은 안 그러세요. 욕했던 사람은 없는 거예요. 욕했던 그 사람의 모습과 지금 참회의 눈물을 흘리는 이 사람은 같은 사람이냐 다른 사람이냐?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긴 생각해 보세요. 욕하는 사람하고 참회의 눈물을 흘린 사람이 같은 사람일 수 있어요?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 무상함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무아 이런 것들을 이렇게 파지하고 있으면, 이해하고 있으면 부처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사람에 대한 이해, 또 사람에 대한 어떤 그 견해 이런 것들을 잘 아주 무상과 무아의 기초에서 잘 가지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 어제 나에게 심하게 욕한 사람도 오늘 참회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다르게 볼 줄 알고 용서가 가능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우리도 부처님 같이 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될 수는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누가 나에게 막 그냥 악담을 하고 비난을 하면 귀 문 밖에서 그냥 탁 차단해 버리세요. 별것도 아니야. 나 이렇게 그냥 지가 하는 소리지 뭐 내가 들을 소리는 아니지. 당신이 하는 소리를 내가 꼭 들어야 할 의미가 없잖아요. 당신은 당신의 소리를 하지만 내가 그 소리를 꼭 들어야 할 의미는 없으니까 안 들어도 되는 거예요. 세상엔 안 들어도 될 소리가 너무나 많다는 것만 기억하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